안녕하십니까, 정문일침입니다. 자, 이번 종목 에스맥 보도록 할게요. 예, 정문일침은 이데일리 티비에서 예, 금요일마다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저녁 예, 신대가들의 투자비법 생방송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럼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오픈 채팅방 오시면 예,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로 치고 들어오시면 저랑 예, 실시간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으니까 예, 여러분 많은 예, 관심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에스맥 보도록 할게요. 에스맥 오늘 상한가 들어갔는데요. 제가 이걸 아침에 언급을 했었죠. 근데 이제 지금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은 지금 이건 뭐 지나고 나서 하는 얘기가 되는 격이 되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왜 아침에 에스맥을 추천드렸는지 자 보세요. 자, 이 부분 때문에 그렇죠. 여기 보시면 그죠? 예, 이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 연봉에서 이 자리 확인됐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되게 중시 여겨요. 아마도 예, 기술적 분석에서 이런 부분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 건데, 요즘에 이제 제가 예, 이 연봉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니까 많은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한 이 부분을 놓치지 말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저점을 한번 바로 일봉으로 점프해 볼게요. 이 저점에서 갖는 의미가 뭐였는지. 자, 왼쪽에 있는 것은, 왼쪽에 있는 것은요, 음, 음, 요거는 일봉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삼백구십 분을 환산한 겁니다. 일, 하루가 삼백구십 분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 저점이 육백삼십삼 원이었죠. 그 자리에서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면요. 예, 올해, 올해 그죠? 연봉에서 육백사십삼 원이라고 하는 자리는 이 자리였을 거예요. 보시면 그죠? 예, 같은 자리죠. 예, 그리고 나서 예, 제가 아무 때나 뭐 이렇게 그 이걸 해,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항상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 당시 이렇게 수렴을 해서 안착이 됐었죠. 그죠? 그리고 나서 올라갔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 자리를 지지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턴을 하죠. 여기서 머물렀죠. 그렇죠. 이런 자리를 제가 굉장히 선호합니다. 이거는 왜냐면 누군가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그 이제 호, 호, 이제 우리가 스, 흔히 알고 있는 뭐 매집봉이라는 말을 표현을 쓰는데, 매집봉이라는 것보다는 기간 산정에서 어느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게 예, 되게 좋잖아요. 예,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 매집봉의 의미, 그죠? 표현을 하자면 그런데요. 그 기간 산정에서 누가 어떻게가 중요하겠죠. 자, 그런 부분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점에서 주체가 있었는지 한번 보게 되면 이 당시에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고 있었음을 알 수 있어요. 그죠? 이게 사놓고요. 잔뜩 사놓고 올라가니까 기관들은, 아니, 외국인들은 팔았어요. 아주 여우같이 잘했죠. 매매를 가만히 보세요. 그죠? 그러면 이 저점에서 매집할 때, 매집할 때 이 당시 가만히 보면 이 외국인이 매집하는 이 단계에서는 얘네들은 이 자리를 과연 에, 이런 부분을 끼고 매매했을까라고 하는 퀘션이 찍히는 거죠. 과연 이걸 그걸 끼고, 즉 등지고 이걸 가지고 매매를 한 건지 아니면 정말 기업 내용이 좋아서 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런 자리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자, 그 다음에 일봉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음, 여기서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이렇게 다 팔잖아요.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데 여기 올려줄 때 누가 올려줬어요? 기관들이 올렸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좀 빠지는데 이때 동반해서 개인들도 달라붙었죠. 자, 그러면 가만히 보세요. 외국인들이 매집하는 동안 여기서부터는 개인들이 거의 다 털렸어요. 그렇죠. 다 털리니까 이제 올라가서 기관하고 개인이 달라붙을 때 주가가 올라가니까 거기서 외국인이 다 던집니다. 그러면 여기서요, 매매 잘못하시는 개인들은 거의 다 이 저점에 다 털렸다는 거죠. 그래서 또 쫓아가서 여기 잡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또 끙끙거리다가 이때 가만히 보면 주가가 또 밀릴 때 어때요? 밀릴 때 여기서 또 개인들이 일부가 또 팔려나가죠. 그러니까 잡을 때는 이쯤에 잡고요. 여기서 털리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뒷북을 치는 형태가 되죠. 이게 아주 기본적인 건데요. 다시 올라오니까 오늘 또 개인이 달라붙어 갖고 주가는 오늘 상한가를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내일 이렇게 점프해서 상한가를 만든다 그러면 이게 과연 일반 개미이겠냐는 거죠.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온 게 개인일까요? 이거는 세력화된 개인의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저는 일개 개인이 아니고 정말 돈이 많은 그 집단의 움직임의 확률이 되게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주가의 흐름을 가만히 보면요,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기본적인 채널 안쪽을 보게 되면, 이 그림을 보게 되면요, 내일 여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이건 그냥 기본인 거죠. 이렇게 천이백육십 원 선이 내일 과연 그 그냥 갭점프 해갖고, 예, 올라서 갈 것이냐, 아니면 이 근방에서 올라가다 보면 이 자리 한번 걸릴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소위 우리가 말하는 채널 예, 지지와 저항이라고 얘기하고 채널 범위 내에서 어떤 진폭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에스맥은 그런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거는 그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부분이 이때 했었어요. 천 원대 이렇게 이거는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돼서 이제 오늘 이렇게 탄력이 좋았던 건데요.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오를 때 제가 얘기 드렸던 거거든요. 이렇게 이런 부분 한번 잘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체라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누가 팔았느냐 누가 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부분도 중요해요. 포인트는 뭐냐면 올리면서 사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올리면서 사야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올리면서 사야 된다. 그런데 그 올릴 때 어떻게 올리느냐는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어떻게 사면서 올리느냐, 밀리는 걸 받았느냐. 그런데 어떤 기점에서 여기를 가만히 보게 되면요, 한번 볼게요. 이 부분인데요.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한번 그리면요, 여기서 나갈 때 기관도 나갔고 개인도 달라붙었죠. 이때. 그죠? 그래서 이 변화를 주죠. 즉 우하향으로 내려오던 어떤 그 채널의 저항값을 돌파시켰던 주체가 누구냐. 근데 이거 보세요. 올리면서 샀잖아요. 올리면서 샀잖아요. 그러니까 이 올리면서 산 이런 거는 거의 개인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아니 응집력이 없잖아요. 우리가 뭐 열 개 산다고 뭐 순위 열 명이 모여갖고 올려볼까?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응집력 있는 개인, 즉 힘 있거나 돈이 있는 개인인데 그건 개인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화된 개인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들이 올렸겠죠. 그들이. 그래서 이런 자리를 끌어올려서 만든 것은 여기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이 바로 기관과 개인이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그 개인은 세력화된 개인이고, 지금 이거는 대량으로 끌려온 이 모습을 봤을 땐 이거는 일반 개미라기보다는 누구일 확률이 높다? 저것도 세력화된 개인이 확률이 높다. 그래서 내일은 에, 적어도 이 부분을 예, 이 부분 얼마냐면 천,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자리 한 천이백칠십 원이나 이 자리에서는 한번 부딪힌다고 하면 기술적으로 아마 여기서 부딪혀서 다시 밀려서 다시 올리면 한 번 더 올라갈 수가 있겠는데요. 끌어올려서 만약 이 위에서 오버슈팅해서 끌어올린다 그러면 이건 거기서 올려놓고 다 던지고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파동진폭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더 생각을 해보면요, 범위를 확장시킬 수 있거든요. 내가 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그럼 월봉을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이때 있었죠. 거래가 있었죠. 그래 밀렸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중간에서 이렇게 올릴 때 한 이 정도. 그게 이제 가격으로 보게 되면 천칠백 원 정도 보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 부분 뭘 의미하는 거냐면, 예, 방장이 얘기하는 건 이겁니다. 여기서 밀릴 때 누가 샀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려 있는 거죠. 한 일 년, 일 년 반 정도 동안. 그러니까 그들이 올라오면 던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 자리는, 에, 물려있는 매물이 돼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이 자리는. 그쵸? 그래서 한 천칠백 원대까지 올라온다면 저기 저항이 됐을 때. 그러면 기본적으로 천, 아까 그 천이백칠십 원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천, 천칠백 원 정도까지 올라온다면 매물 저항이 하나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주봉 한번 볼게요. 예, 주봉은 좀 전에 얘기하다 말았던 부분인데요. 이렇게 고가가 낮아졌던 이 부분에서 전환을 주고 저점이 높아지는 이 부분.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면 아까 얘기한 한 천이백칠십 원 정도 됐잖아요. 이 자리를 넘어가게 되면, 이 자리를 넘어가게 되면, 천이백칠십 원 넘어가게 되면 이 천칠백 원까지 이렇게 천팔백 원까지 열리게 되는 거죠. 이제 그 자리가 어디냐고 물었을 때는 당연히 좀 전에 얘기했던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그 물려있던 기본적으로 여기, 그러니까 저항 매물이 있는 그 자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기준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요. 어, 계속해서 그 예리하게 장을 보게 되면, 세심하게 보게 되면 주체라고 하는 부분은 무시할 수 없는 존재라구나 이렇게 생각이 될 거예요. 만약에 이게 그리고요, 음, 지금 거래가 이제 대량으로 터졌잖아요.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내년 내일 만약에 주가가 밀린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 자리 있죠. 천오십 원 부근에서 밀린다 그러면 여기 누가 산 거 아니에요? 그러면 누구는 팔았겠죠. 그 판 걸 누가 산 거고요. 그럼 이렇게 논다 그러면 여기서 샀던 세력 입장에서 보면 단가를 깨게 되죠. 자기들 갖고 있는 거. 그러면 깬다기보다도 위에 있으니까 수익 낸 상태죠. 그러니까 팔면서 밀려서 여기를 깬다는 것은 이미 다 팔았거나 자기들 거, 그죠? 여기를 클린다는 건 자기들 손해볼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팔진 않겠죠. 그러니까 보통 털어낼 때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털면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많고요. 여기서부터 일방적으로 막 털어내잖아요. 그럼, 그러면 이미 올려놓고 다 던지기 시작한 거죠. 그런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이 에스맥이라고 하는 주식 당분간은 천오십 원 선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 위에서 놀아줘야 당분간 올라갈 성질이 큰데, 그 올라갈 성질이 어디까지 보면 천칠백 원, 팔백 원까지 보이는데 그게 어떻게 정리되냐? 월봉이라고 하는 매물 저항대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넘어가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고요. 그쵸? 예, 그런 부분 한번 보시면 하나하나 의미 있는 위치가 어느 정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아래는 깨지 말아야 될 자리는 천오십 원 선 밑에서 파동은 별로 안 좋은 거고요. 그죠? 그 위에서 살아 움직일 때, 예, 아까 그 주봉에서 트렌드에서 봤더니 그 범위를 봤더니 천백칠십 원이 하나 있고, 아, 천이백칠십 원이죠. 거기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월봉으로 보게 되니까 천, 천 얼마죠? 천칠백 원. 아까 말씀드린 천팔백 원대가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파동은 결정적으로 천오십 원 아래에서 이렇게 놀지만 않는다면, 그다음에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래서 주목을 당분간 계속 해볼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체도 보시고요. 지지와 저항도 보시고, 파동의 어떤 그 진폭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논리가 어떤 논리느냐. 예, 주식을 움직이는 사람들의 논리냐, 아니면 일방적인 나의 생각이냐, 시장이 제시하는 가격의 논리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보통 우리가 가상의 선이라고 하면 추세선, 정해진 게 아니죠. 어디에서 붙을지 모르니까. 근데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정해져 있는 거죠. 시장이 제시해 놓은 거니까. 그래서 객관성이 있느냐 없느냐, 어느 정도는 우리가 정답은 아니잖아요. 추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그냥 단순히 본다 그러면 가격 논리로 본다면 이 자리, 제가 이렇게 찍는 천삼백 원대부터, 아, 아니 천삼십 원부터 천오십 원 사이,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어때요? 이거는 정해진 게 아니죠. 가상의 선이죠. 왜냐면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지만 여기 못 미쳐서 내려갔다 이렇게 오면 여기 바, 가격이 바뀌잖아요. 그죠? 자리가 바뀌죠. 그러니까 가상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런데 그 가상의 자리는 시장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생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상이지만 그 자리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은 되게 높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합리적 추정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박스 돌파, 채널, 그 다음에 추세선, 이런 부분들은 생각보다 의미가 큰 거죠. 그래서 저점이 높아지더라, 고점이 낮아지더라, 어떤 흐름에 대한 저항, 반대로 생각해보면 예, 생각해볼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는 거죠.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요. 깊게 주식을 보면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정문일침이었습니다. 금요일날 내일 신대가들의 투자비법 이대일이에서 일곱 시, 여덟 시에 하니까 여러분들 에, 같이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정문일침 에, 황철중 대표 오픈 채팅방이 열려 있으니까 오셔서 실시간으로 대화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또 뵙겠습니다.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